자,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오늘 하루 그리고 이번 한 주 대단히 수고 많으셨습니다. 12월도 첫째 주가 지나갔습니다. 이제 정확히 딱 3주, 거래일로 딱 3주 꽉 채워서 남게 되었는데요. 마지막 남은 이 3주, 예년처럼 또 조마조마 초조해지는데요. 왜냐면 올해도 큰 성과 없이 그냥 넘어갈까 싶어서 그렇죠. 제발 올해는 넘지 않길 바라면서 오늘 영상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엘비는 전일 대비 2.83% 상승한 32,700원에서 마감을 했어요. 약 3%가 안 되는 양봉이 이렇게 크게 느껴지는 건 왜인지 싶습니다. 좀 보시면 요날이 11월 22일인데요. 요날 2.3%대 양봉이 나왔죠. 요날 이후에 보시면 양봉다운 양봉을 거의 볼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오늘 양봉이 좀 더 커 보이는 듯 하고요. 그나마 좀 다행인 건 유증 이후에 보시면 계속해서 이렇게 지속적으로 계단식으로 이렇게 하락을 했었잖아요. 요 계단식으로 하락하던 게 일단 지지 라인을 형성하고 있다는 모습에 그나마 긍정적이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요 바닥이 요 당시 때처럼 이렇게 뾰족하게 빨리 형성이 돼줘야 돼요. 이렇게 뾰족하게 형성이 되면은 이렇게 금방 상승의 분출이 나올 수 있는데, 만약에 그러지 않는다고 하면은 왜 우리가 많이 봤던 올 상반기 때 지지부진한 모습, 이렇게 지지부진한 모습, 그리고 작년 중순에도 이렇게 지지부진한 모습을 좀 보여줬잖아요. 만약에 이렇게 빨리 뾰족하게 되지 않는다면 뭉뚝하게도 좋아요. 이렇게 해서 뭉뚝하게 이렇게 돼도 좋아요. 그림을 좀 구태여 좀 그려보자면 제가 못 그리지만 이렇게 뭉뚝하게도 좀 좋습니다. 이렇게 해도 된다면 빨리 올라갈 수도 있는 그런 여건은 만들 것 같네요. 그렇고요. 오늘 리보가 반려견 유선암 대상으로 첫 투약했다라는 소식이 전달이 되었습니다. 좀 재밌는 이야기이긴 하죠. 그래서 일각에서는 리보에 좀 실망하신 분들이 리보 개나 줘버려 라는 말도 하긴 하지만, 물론 좀 재밌는 이야기이긴 하지만 냉정하게 보면은 반려견 시장이 상당히 큽니다. 꼭 돈으로 표현하긴 뭐하지만 요즘 재벌집 막내 아들인가요? 거기서 진양철 회장도 그러더만요. 돈이 뭐 보고 따라가냐고. 어쨌든 요것도 시장이 상당히 높아서 꽤 큰 이익을 창출할 수 있고요. 그래서 잠재적이긴 하지만 요 반려견 유선암 소식도 사실 기대되는 재료 중에 하나가 됩니다. 사람이랑 다르게 일상으로도 가능이 하고요. 그런데 우리가 당장 기다리는 건 이 소식이 아니죠. 서양 남성암 NDA 신청 관련입니다. 소식인데 어디까지 진행이 되었는지, 물론 우리는 알 수 없지만 그간 회사 발표 내용을 좀 정리해 보자면 많이 진행이 됐을 거라 유추할 수 있고요. 잘 하리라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그렇기에 이번 유증에서도 약 2년 만에 다시 실시하는 유증임에도, 그리고 어려운 경제 여건 속에서도 다른 바이오 기업들은 자금난에 허둥대고 있지만 우리 엘비는 굳건한 주주들의 믿음에 유증을 성공시킬 수 있었고요. 요것도 한번 보시면 잘 알 수 있는 것 같아요. 전례 없는 금리 상승과 경기 침체 우려 속에 수익성은 악화되고 있고 자금 조달 여건은 녹록치가 않아요. 특히 자본시장에서 기업들은, 특히 바이오 기업들은 자금을 조달해야 되는데 좀 분위기가 별로 좋지 않죠. 초기 막대한 규모의 연구개발비 투자가 필수적인 바이오 신약 개발 분야는 올해 큰 어려움을 겪었습니다. 특히 여기 메자닌 발행이 여의치가 않아서 또 VC 벤처 캐피탈 바이오 투자에 발을 빼고 있는 지금 현재 상황이에요. 그래서 내년 상반기에는 자금난으로 문을 닫는 바이오 회사들이 적지 않을 것이다 라는 우려가 나왔는데, 그래서 수차례 얘기를 했지만 재무 안정성을 좀 획득한, 유동성이 확보된 이런 기업에 좀 투자하자라는 그런 의견도 있거든요. 그래서 엘비도 약간 긍정적으로 보여집니다. 일단 요것만 놓고 보면. 근데 M&A와 체질 개선을 통해 중장기 성장 기반을 마련하고 수익성 개선, 풍부한 유동성까지 확보한 기업들도 있다. 그게 이제 우리 엘비죠. 이렇게 반대되게 우리 엘비는 이렇게 굳건한 주주들의 믿음으로 성공할 수 있었는데요. 유동성도 충분히 확보했으니까 M&A, 이젠 M&A. 물론 요게 이제 장기적으로 보면은 그룹 간 시너지 효과도 좋고요. 시간도 상당히 빨리 절약될 수 있고 여러모로 이점이 많은 건 사실이에요. 그리고 이 전략으로 엘비는 사실 많이 좀 커왔고요. 근데 이 좋은 전략이 가시적인 성과 하나를 못 내니까 다 묻히고 있는 그런 현실이에요. 그래서 주주들은 요걸 상당히 많이 안타까워하고 있는데요. 요게 빨리 해결이 돼야 되겠죠. 올해 안에 해결되길 좀 바라보고요. 그리고 좀 속 시원한 소식을 저 역시 좀 전달해 드리고 싶은데 그러지 못해서 좀 그러네요. 요것도 한번 보셔야 될 것 같아요. 금투세 관련인데요. 금투세 시행까지 이제 3주가 채 남지 않았는데 아직도 안개 속이다. 여야는 특별하게 일을 하고 있지 않네요. 9시 반가량, 지금이 10시 10분인데 40분 전에 나온 뉴스를 기준으로 좀 설명을 드리면, 금투세 시행 연기에 정치권이 합의에 이르지 못하면서 증권업계 불안감이 커지고 있습니다.
경기 둔화도 예측되고 있는 상황에 주식시장 불확실성까지 커져서 조속히 합의가 필요한데 아직 그러지 못하고 있고요. 금투세를 2년 유예하는 방향으로 공감대를 형성을 했다고 합니다. 근데 이 증권거래세 인하 그리고 대주주 기준 상향을 두고 아직 이견을 좁히지 못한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 요 신동근 의원 같은 경우를 보시면 이분 잘 알죠? 우리도 많이 봤습니다. 이분, 예, 아드님이 결혼을 한다는 소식을 제가 왜 알고 있을까요? 현수막도 걸리고 기사까지 났던 이분 아드님이 결혼하셔서 그래서 요 의원님 같은 경우는 증권거래세를 0.15%까지 낮추는 방안까지 합의했지만 여당이 금투세 면세 기준을 100억까지 상향하는 부분에 관심이 있어 부자들의 입장을 대변하는 만큼 뭐 합의를 못했다라는, 예, 그런 이야기인데, 글쎄요, 빨리 불확실성이 해소가 돼야 될 것 같고, 그리고 이 대주주 기준은 우리가 매년 연말마다 겪는 거잖아요. 현실적으로 특히 이거 대주주 기준 회피하기 위해서 이 바이오는 대주주 기준 특히 개미들 큰 손이 많기 때문에 매년 연말만 되면 주가 하락, 특히 공매들의 먹잇감이 됐었어요, 현재까지는. 그래서 요걸 좀 손을 봐야 될 것 같은데, 글쎄, 주가행 여러분들도 요거 댓글 운동을 상당히 많이 해주신 걸로 알고 있어요. 그래서 그런 노력을 봐서라도 좀 뭐랄까 국민들의 의견을 좀 들어줬음 하는 바람입니다. 네, 여러분들 이번 한 주 수고 많으셨고요. 어느새 한겨울입니다. 여러분들 건강관리 잘해주시고, 그리고 주말 행복하시고 다음 주에는 더 웃는 모습으로 뵙길 바라면서 저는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행복한 주말, 따뜻한 주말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